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삼백삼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피할 바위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우리 주여, 측량할 수 없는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마음 모아 그 은혜를 찬송케 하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흔들리는 세상이지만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 안에 거하게 하시며 성령께서 위로해 주시니 무조건 감사합니다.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지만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여호와 샬롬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세상에 계실 때 그리하셨던 것처럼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심을 따라서 기도함으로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기를 강청하나이다. 부족한 자들의 기도에 이렇게 응답해 주셨다고 간증할 일들이 많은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갈지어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손과 발이 닿는 곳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이제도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유아부, 유치부, 아동부 어린이들과 청소년부 학생들, 청년들의 마음과 몸을 성령께서 강건하셔서 세상을 살지만 하늘나라에 연결하며 살게 하시고 순간을 살지만 영혼에 잇대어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하나이다. 일용할 지혜로 채워주셔서 시험을 앞둔 청년들에게는 오늘 꼭 기억할 내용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이 찬 청년들의 앞날을 인도해 주셔서 선한 만남의 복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두드리는 문들이 활짝 열림으로 주께서 인도해 주셨음을 찬송케 하옵소서. 군대에 간 아들들의 삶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프리카 케냐 오지에서 선교하시는 박흥순 선교사님과 동행해 주셔서 거기 세우신 노코리 고등학교와 서른한 곳의 교회가 주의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옵소서. 대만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조나단 선교사님, 김상애 선교사님을 힘있게 붙잡아 주셔서 점점 좋아지는 선교 사역이 되게 하옵소서.
중국 땅을 품고 기도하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샘복지재단과 옥수수재단, 모퉁이돌 선교회와 극동방송 위에 함께 하셔서 북한에도 복음이 전파되기를 강청하나이다. 농촌교회 개척교회들이 힘을 내게 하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현명한 판단력을 더하여 주셔서 국내외의 복잡한 문제들을 지혜롭게 풀어가기를 소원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로 십이 절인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다윗 때문에 하나님이 감동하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동을 준 다윗에 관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다윗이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그리고 아주 평안하게 왕궁에 거할 때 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백향목 궁에 이렇게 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있구나. 나만 이렇게 편하면 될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평안하게 해주셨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아니도 아직도 있구나. 하나님의 궤를 위해서 백향목으로 성전을 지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러니까 이 생각은 제가 비유로 이렇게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자, 어떤 학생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본인이 열심히 했죠. 본인이 수고 많이 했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엄마가 새벽마다 기도했거든요. 좋은 음식을 잘 만들어 주셨거든요. 아빠도 때마다 일마다 용돈을 주면서 또 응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힘썼지만 엄마 아빠가 도와주시는 은혜로 오늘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그걸 깨닫고 오늘 내가 이렇게 좋은 학교에 합격한 것은 엄마 아빠 덕분이에요. 이렇게 말한다면 그 부모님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평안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왕궁을 백향목으로 짓고 아주 평안하게 모든 문제를 여호와께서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거기에 푹 빠지지 않고 나는 편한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있구나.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럴 수는 없다. 그 찔림을 받고 나단 선지자에게 설명하는 거죠. 하나님의 궤를 모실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나는 백향목 왕궁에서 사는 것이 너무 불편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아니, 언제 내가 백향목 궁전 안에 거하겠다고 하였느냐? 어떻게 그렇게 기특한 생각을 했느냐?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느냐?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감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말씀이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시기를 너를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곳마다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할 것이다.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근데 이 내용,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이 너무 좋으셔서, 너무 감동하셔서 다윗을 마음껏 축복하십니다. 결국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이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성전을 짓지는 못합니다. 준비만 하고 솔로몬, 그 아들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짓습니다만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욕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감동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내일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 한 삼사십 명이 우리 교회를 탐방하러 오시거든요. 그들을 잘 섬겨서 하나님께 감동이 되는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성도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성경을 말씀하시오 하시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 뭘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일이 뭘까? 그것을 찾아보고 하나님의 감동이 되는, 하나님께 감탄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새벽을 깨웁니다. 우리의 새벽 기도가 하나님께 감동이 되고 또 우리 교회가 하는 일들이 주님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어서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힘임을 오늘도 깨닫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확인하고 그리고 간증할 일들이 많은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